일단 모른 척해요. <laughs> 일단 모른 척 하세요. 일단 가만히 계세요. 가만히. 안녕하세요. 이거멍냥 구독자 여러분, 수의사 김세훈입니다.
어, 저는 수의사 김세미입니다.
고양이나 강아지를 키우시다 보면 얘네들이 원치 않게 이것저것 많이 주워먹는 경우가 많은데요. 오늘은 강아지와 고양이가 이물질을 섭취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왜 이물질을 먹을까요? <laughs> 잘 모르겠는데, 보통은 이제 강아지나 고양이가 이제 장난감을 가지고 놀잖아요. 그때, 그때 이제 보호자가 뺏으려고 한 줄 알고 얼른 얘가 이제 먹어버리는 거지, 그거를. 두 번째는 이제 아이가 뭘 먹을 건 줄 알고 먹었는데 그게 사실은 얘한테 독이 되는 거예요. 그런 것들이 뭐가 있죠? 양파도 있고, 초콜릿,
초콜릿도 있고, 포도도 있고, 자두.
자, 자일리톨도 있고.
어,
얘네들이 생각지도 못한 걸 많이 먹죠. 그렇죠?
맞아요, 맞아요.
이물질을 물고 있어요. 그러면 그걸 얼른 이렇게 뺏어야죠. 그렇죠?
아니요.
왜? 왜? <laughs> 빨리 빼야지. 그래야, 그래야 애가 안 삼킬 거 아니야.
어, 그러다 물릴 수도 있으니까 그렇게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네. 물리는 게 되죠. 그냥 <laughs> 그거 빼야 되는데. 그, 그게 아니라 이제 아이가 그걸 삼킬 수가 있으니까 차라리 일단 모른 척해요. <laughs> 가만히 계세요. 가만히. 간식이나 이런 걸 다른 걸 유도를 해가지고 그거를 놓게 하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아이가 이제 삼켰으면 그때 이제 병원에 얼른 데리고 가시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아이가 이제 이물질을 먹었잖아요. 그러면은 가장 흔하게 나타나는 거는 소화기 증상, 그 중에서도 헛구역질이에요. 그러니까 왜? 하고 이제 뱉으려고 하는 증상이 가장 흔하고요. 이제 만성적으로 있었을 때는 만성적인 역시 구토, 하루에 두 번 내지 세 번 정도 이제 구토를 하게 됩니다.
더 많이 하는 음.
네. 그리고 이제 어디에 이물질이 걸려 있느냐에서 따라 다른데요. 어, 이제 가까운 식도 쪽에 걸렸을 때는 기침, 위에 걸렸을 때는 구역질, 장에 걸렸을 때는 배변을 못 누는 증상, 그로 인한 어떤 구역질, 이런 것들이 나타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어, 첫 번째로는 이제 저희가 어떤 약물을 먹여서 구토를 유발하는 게 첫 번째 치료가 될 수가 있고요. 두 번째는 어, 이제 내시경을 이용해서 어, 이제 이물질을 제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하지만 이제 두 가지 다 그 시술을 하고 나서 아이가 이제 식도나 위에 손상이 있을 거기 때문에 내과적 치료는 동반해야 될 것 같습니다.